직관의 실제, 교습생의 일화. 직관력 활용하는 법을 배운 이후로 저는 제 삶이 주기성을 가지고 순환하는 것을 잘 인식하고 있습니다. 저의 직관은 때로는 사랑 문제에 주의를 돌리고 또 어떤 때는 돈이나 직업이나 친구에 주목합니다. 구 년 전 직관력 훈련을 시작했을 때 저의 모든 관심은 사랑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직관의 초점은 장차의 연애 관계에 관한 정보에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애인을 찾는 것을 방해하는 내 안의 어떤 부분들을 살펴보아야 하는지를 상기시켜주는 직감들과 마주쳤습니다. 그러다가 머릿속에 하나의 기억이 자꾸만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느낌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다른 기억으로 연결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기억은 하나의 이름에 고정되어 버렸습니다. 머릿속에 커크라는 이름이 하도 맴돌아서 저는 그 이름을 매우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심심해서 고등학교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 친구의 시동생인 커크를 만난 것은 그 친구를 몇 번 만난 후였습니다. 처음 보았을 때 저는 그 남자가 싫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오 년째 행복한 결혼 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제 남편은 직관력 훈련을 하지 않았고 처음에는 직관력에 대해 회의적이었습니다. 기복이 심했던 신혼 첫 해 동안 저는 커크에 관한 많은 사항들을 직관력으로 알아맞추었습니다. 점심을 뭘 먹었는지에서부터 시작해서 그가 폐렴을 앓았다는 사실까지 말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가 가끔 저의 개인적인 직감을 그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일종의 침해로 생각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은 직관적인 소견의 표현을 그의 질문에 대답하는 것에만 국한시키고 있습니다. 소송 대리인인 남편은 재판이 있기 전에는 늘 저에게 여러 가지를 물어옵니다. 예컨대 오늘 법정에서 특별한 일이 생길까? 하고 말입니다. 직관력은 제가 저의 삶과 선택들을 더욱 잘 다스려 나갈 수 있다는 느낌을 갖게 해줍니다.
이제는 증권중개인이 주식 매입을 권하면 저는 회사의 이름을 적고 혼자서 그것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그에게 회사에 대해서 더 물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결정을 내립니다. 전에는 다른 사람들이 일러주는 정보에 의존했던 분야에 대해 이제는 저 스스로 정보를 알 수 있다고 느낍니다.